자, 앞에 보세요. 앞에 봐요.
진짜 이거 살인 미수 아니야 이거?
오유,
이거 맞게 하는데 진짜 이거 살인 미수 아니야?
아니, 파이는
야, 철다 터진다.
그니까
파이 아니야.
육백칠십팔,
야 진짜
그니까.
육백칠십팔, 육백칠십오, 네.
개 아파 진짜. 육백칠십팔이요.
이거는?
참고로 육백칠십팔 피면 되죠.
네.
육백칠십팔 그 질문한 정우영은 열심히 대답해야 되는 거 맞죠?
자, 육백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육백칠십팔 번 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음.
저 살짝 이제 모범생 메타로 가기로 했습니다.
자, 사인 사 엑스 주기가 어떻게 돼요? 사인 사 엑스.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입니다.
공공오.
너 나 따라해.
자, 이분의 파이. 자, 그 다음에 코사인 사분의 x.
팔 파이.
팔 파이.
너 나 따라해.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이 엑스.
파이입니다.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야.
이분의 파이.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면 돼요.
팔 파이요.
왜 파이야?
팔 파이 아니야?
파이야. 미안해. 앞으로 넌 안 놀릴게. 한 파이 무슨 한 파이.
자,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주기가 p라고 했으니까 이 주기가 같아질 때 찾으면 되겠지. 언제 같아지는지, 그쵸?
맞습니다.
팔 파이.
그죠?
맞습니다.
일본에 있어.
자, 이분의 파이. 자, 얘는 파이. 그죠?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런 식으로 가고. 맞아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파이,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이런 식으로 가지.
예.
그지?
예.
자, 그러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x에다 영 대입하면 값이 몇인가요? 에프엑스는?
아니, 빵이죠, 빵. 아닌데.
사인 영,
일이네. 일.
일이네.
그 다음에 코사인 영, 탄젠트 영. 더하면 몇이에요? 일이에요. 맞아요?
네.
그럼 언제 몇을 넣어야 일이 될까, 다시?
팔 파이.
세,
응?
팔 파이가 없잖아, 지금 여기.
그죠?
아, 배 아파.
그러니까 p가 언제 에프피 값 구하래잖아.
내가 제일
예.
p가 몇일 때? 팔 파이일 때지, 그치? 그럼
예.
예.
p에다가 팔 파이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두 번째 짧으시네.
에프 팔 파이는, 그지? 그러면 사인 십이 파이,
삼십이 파이 아니에요?
코사인
아, 쌤 틀렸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코사인 몇이죠? 이 파이. 그 다음에 탄젠트 십육 파이가 되겠죠.
사, 십육 파이요.
그쵸? 그죠? 그럼 얘는
일.
이 파이 이렇게 돌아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영이잖아.
아, 그러네.
그럼 얘가 일이고 얘도 영이지.
뭐야?
계산하면 일이죠?
그냥 무슨 기분이야?
네? 육백십팔 번 넣으세요.
아, 배 아파. 어, 배 아파, 배 아파, 배 아파.
써오시고 육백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우리 넷이 다섯 명이다. 보세요.
다 적으세요.
운다요.
야, 그렇게 세지 마세요.
육백구십구 번 봐도 될까요? 다 적었니?
네.
예.
적고 있잖아, 쟤.
아, 나처럼 들으면서 적어야지.
응.
뭐 하는 거야, 지금.
손이 아프잖아요.
으,
운다. 우영이 운다. 오케이. 빨리 가서 운다.
자, 보겠습니다. 자, 탄젠트 x 볼게요.
제발 닦아.
자, y는 탄젠트 x에서 탄젠트 x 함수가 사분의 파이 콤마 b를 지난대. 자, 탄젠트 사분의 파이면 값이 몇이죠?
오십 도.
일이죠. 그쵸? 네? 사십오 도이니까 일이지.
구십?
그치? b 값이 일인 거야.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거기 보세요. 사인을 봤더니 y는 a 곱하기 사인 bx 플러스 c에서 최대가 이고 최소가 마이너스 이니까 a 값이 이죠.
네, 맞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주기가 어떻게 돼요? 사인 함수 주기가?
삼.
응?
어.
육분의 파이부터 육분의 칠 파이가 한 사이클이잖아.
팔 파이.
그지?
아니, 파이, 파이.
주기가 몇인 거야?
파이.
주기가 파인 거야. 자, 그러면 절대값 b분의 이 파이가 파인 거니까 b는 영보다 크대요. 그럼 b가 이가 되겠죠?
맞습니다.
여기까지 되나요?
예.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이의 사인 이엑스 플러스 c에서 요 사인 함수도 사분의 파이 콤마 일을 지나는 거야. 그럼 c값 구할 수 있죠?
예.
예.
그죠? 그러면 사인 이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c가 일이다. 그럼 양변에 이로 나누면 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c는
C는 이분의 네.
이분의 일이죠. 그죠?
코사인 C가 이거요.
그럼 코사인 c가 이분의 일인 거니까 c 값이 몇이에요?
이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뭐야,
c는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왜 영부터 파이까지라고 했으니까? 어, c가 삼분의 파이 아닌데?
그럼 마이너스.
오엠지.
뭐
마이너스.
네, 파이가 혹시 라디안인가요?
아, 음수라고 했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아.
아, 그치.
자, 음수라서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예요. 그럼 다 곱하라고 했네요. A 곱하기 B 곱하기 C 곱하기 D는 A는 이, B는 이, C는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그리고 D는 일. 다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다.
사 파이.
됐어요? 육백구십구 번?
예.
네. 자, 적고 칠백칠 번 넘어갑니다.
아, 나 아니 못 적었다. 이거 적어야겠다.
다 적고 칠백칠 번 넘어갈게요.
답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인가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약속이
자, 사인 함수 주기가 어떻게 돼요?
사 파이.
네, 주기가 사 파이인데 어디까지 그렸어?
오 파이까지.
어디까지 그리라 했어요? 오 파이까지 그리라고 했죠, 그쵸? 그죠?
네.
최대하고 최소는 몇인가요?
사하고 마이너스 사요.
네, 사하고 마이너스 사입니다. 사하고 마이너스 사고. 자, 한 바퀴 돌렸을 때 주기가 사 파이. 자, 그러면 요만큼까지가 얘가 오 파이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오빠.
네.
자, 여기에서 y는 이와 y는 이니까 여기 절반이죠. 여기 y는 이를 그렸어요. 자, y는 이와 만나는 점이 있다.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이 총 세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를 골라서 P는 요 곡선 위에 있는 점인 거야. 그럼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A하고 B는 어느 지점에 있어야 돼? 이 세 개 중에?
양쪽.
네, 여기, 여기가 넓어야 되겠죠. 넓이가 크려면 우선. 맞아요? 자, 이 세 개 중에 여기랑 여기가 A하고 B여야 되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리고 나서 P가 어디 있어야 넓이가 최대가 돼요?
저기 그 맞죠.
맨 끝에 여기에 P가 있어야 넓이가 최대가 되는 거지?
맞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럼 여기 높이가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몇이야?
네.
예?
여기 A에서부터 B까지 길이 몇이냐고요?
이 파이.
이 파이래요.
네?
인 것 같아요.
네.
이 파이 맞아. 여기, 여기가 한 사이클이잖아. 여기랑 여기랑.
아.
자, 여기가 이 파이. 자, 에이비의 길이는 이 파이고 높이가 육이니까 넓이는 육 파이가 돼.
십이 파이. 육 파이죠.
근데 아까 답 십일 파이 아니었어요?
사 파이 아니에요?
이 파이가 사 파이 아니에요?
어디가?
맞을래?
사 파이죠.
선생님이
진짜 맞을래?
아, 그러네. 한 사이클이니까 사 파이네. 그럼
맞을래?
죄송합니다.
곱하기 이에서 십이 파이.
맞을래?
이해가
어디가 이해가 안 돼?
됐어요.
어?
오늘 저한테 맨날 그러세요. 나 그때로 안 이해해줬잖아. 원래 그런 경우가 많죠.
형, 진짜 맞을래?
예?
우영호
진짜 맞을래?
네?
앞에 보시고요.
네.
양조 맞을래 좀 그만하세요.
네.
넌 다시 앉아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야, 무서워.
자, 칠백십삼 번 보겠습니다.
아, 이만.
미안해.
칠백십삼 번 보세요.
미안해.
미안해.
건들지 마.
네.
혜진이 잠, 잠이 혜진이 잠잤어요.
미안해. 안 할게요, 이제.
잠시 뒤에 이런 식으로.
자, 칠백십삼 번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홀수야 짝수야?
홀수.
네, 홀수고 몇 사분면?
이상합니다.
네, 홀수고 이 사분면.
근데 이사분면인 걸 어떻게 알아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세타 얘가 기억하려잖아.
아, 맞다.
자, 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홀수 짝수 홀수고 몇 사분면? 사 사분면. 그죠?
사사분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짝수죠?
네.
얘 사 사분면이지? 맞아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 홀수예요 짝수예요?
네.
네, 홀수고 몇 사분면?
홀수.
삼 사분면.
어, 삼 사분면.
자, 얘는 홀수 짝수 홀수 몇 사분면?
홀수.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자, 그 다음에 탄젠트.
홀수 짝수 홀수요. 몇 사분면? 이 사분면. <laughs>
네가 나와서 그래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자, 보세요.
안 할게요.
홀수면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은 사인, 탄젠트는 탄젠트 세타분의 일로 바뀌죠?
아, 맞죠.
그죠? 자, 그러면 이 사분면 사인은 플러스니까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짝수니까 코사인은 코사인이야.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 자, 분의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사 사분면에서 사인 부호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가 되죠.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자, 빼기. 자, 삼 사분면 코사인 부호 어떻게 돼요?
아, 삼 사분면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사인 세타. 자, 그 다음에 이 사분면 사인은 플러스 사인 세타.
플러스 이 사분면 탄젠트는 마이너스.
자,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됐죠?
사인 세타.
약분? 약분. 자, 그러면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니까 어떻게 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응.
뭘 몰라? 안 쳐다봤으니까 모르지.
그니까.
손에다가 또 저거 왜 저걸 왜 그렸대 저 삼각함수를?
그니까 왜 그랬대?
삼각함수 좋아한대요.
지나가요.
몰라?
랄랄.
개재미없어.
죄송합니다. 욕 안 할게요.
됐다. 근데 사인 세타 아니고 코사인 세타 아니에요?
어디가?
플러스 사인 세타.
네오카이.
아, 여기 코사인 세타네.
오!
너 말 안 들었어요. 그러면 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아이고,
진짜? 진짜?
응?
코사인 세타.
아, 안 했어.
그 다음에 얘는 탄젠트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죠.
돈 쳤어.
예.
네.
그러면 약분하고 얘는 여기 마이너스 있잖아.
맞습니다.
그럼 얘는 여기 마이너스.
네.
마 일이다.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니까 마이너스로 묶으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죠.
일 마일.
네.
맞습니다.
맞아요? 계산하면 몇이다?
마일.
마이너스 일이다. 왜 어디가 이해 안 되세요?
근데 답 아까 약간 마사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마일은
마일이요.
아, 마일이에요?
밑에가 마사. 십일, 십사 번이 마사.
아.
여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니까 이거 마이너스 살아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당신은 맞았나요?
안 맞았잖아.
내가 질문했는데.
십일, 십사 번이요.
여주, 아, 내가 좀 안 했구나.
십사 번은 네가 하셨고요. 십삼 번은 채윤이가 했더니 십삼 번 해달라고 했잖아요, 본인이.
그렇죠. 저 틀렸으니까.
자, 십삼 번이요.
질문 왜 그래요?
칠백십사 번.
너무 시간했어.
아니, 진짜 너무 급한데.
아, 쉬는 시간.
아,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 살짝 위험 부담이 있어.
왜?
자, y는 루트 이 엑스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뭔지 알잖아.
자, 탄젠트 세타가 루트 이입니다. 기울기가 네?
네.
탄젠트 값이랑 똑같잖아요. 자, 그럼 거기 보시면 사인
기울기랑 탄젠트가 똑같아요.
아,
아, 이거 몰랐니?
저기 바꾸겠습니다. 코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로 바꿀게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세타. 자, 더하기 사인 마이너스 파이 플러스 세타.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 자, 홀수. 홀수고 얘는 몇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 자, 얘는 짝수.
방금 맞는데. 음.
몇 사분면이죠? 삼 사분면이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얘는 음각 공식 쓸 거예요. 음각.
사사분면.
음각이 그거죠? 음수가.
음의가.
음의각이 음각이지.
아니, 음의가.
자, 그 다음에 얘는 짝수고 삼 사분면. 자, 홀수니까 사인으로 바뀌어요. 근데 코사인은 사 사분면에서 부호가 어떻게 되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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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사인 세타. 자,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여기 음각이라서요. 마이너스 사 사분면 사인이 저기 마이너스라서 플러스 붙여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밑에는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
네.
그 다음 마이너스 사인 세타. 통분할까요, 둘이?
네.
네. 자, 일 플러스 S, 일 마이너스 S, S의 일 마이너스 S, 마이너스 S의 일 플러스 S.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일 마이너스 S제곱. S 마이너스 S제곱, 마이너스 S, 마이너스 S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스 제곱이죠?
예.
자, 이게 뭐야? 일 마이너스 S제곱이 C제곱이죠, 그쵸?
C. C제곱.
자, 마이너스 이 에스 제곱 C제곱. 자, 코사인분의 사인이 뭐지?
탄젠트.
탄젠트죠? 그럼 마이너스 이 탄젠트 제곱 세타인 거잖아.
탄젠트. 이 탄젠트. 제곱입니다.
근데 탄젠트 세타가 몇이야?
루트 이.
루트 이입니다.
루트 이죠? 그죠? 그럼 탄젠트 제곱 세타는 이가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니까 몇이에요?
네.
마 사다.
사입니다.
선생님 쓸 시간에 주세요.
네, 쓰세요.
할 것도 없었어요.
아우.
아, 이거 못 남겨.
어이구, 자꾸 헤드뱅뱅거려.
준빈이?
응?
약거에 피가 흐르고 있어. 오.
너 그만 그려, 그거. 그거 피부에 흡수되면 안 돼.
우리 흑인이라서 괜찮아요.
이미 흡수돼.
선생님, 피부에 흡수되면 무료로 문신돼서 오히려 꽁돈 번 거 아니에요?
어차피 닦으면 없어지는데.
난 손을 괜찮아.
설사는 거의 다 수성이라서.
나 기분 좋은데? 원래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 너랑 맞아.
주인은 수성, 지성의 문신 배울 수 있어.
야, 내가 너 문신 해줄게.
나도
빨리 대봐.
아니, 내가 우리 반에 고등생, 우리 반 태민이가 어떤 애가 그렸다가 집에 신고해가지고 상처 다 났어.
나 너무 안 가면 안 감. 나 성적 안 나 정식이야.
아, 그냥 이렇게 비누로 칠해서 지워.
핸드폰 올려. 아, 좋습니다.
딱 걷어.
완전.
안 지워져.
야, 이 경계가 있냐?
어?
올려봐.
여기 그냥 다 삼팔 쓴 거야.
어, 내가 지금 생기가 페이지.
삼팔 써.
이제 가면.
아니, 올려봐.
조용히 해라.
예.
알겠습니다.
뭐지?
귀엽지.
이게
아니?
귀엽다고 해라.
아이고 귀여워라.
진짜 하나도 안 귀엽다. 은우가 귀엽대. 세훈이, 세훈이가.
야, 일로 와봐. 세훈이 내 거라고 했지.
응, 아니야.
세훈이 건들지 말라고 했지.
응, 아니야.
세훈이 왜 자꾸 건들지? 세훈이 내가 건들지 말라고 했지. 세훈이 내 거라고 했지.
은우가 세훈이한테 관심 있대.
헐. 은우가?
어, 은우가.
헐.
대박이지.
급비야 사지 마.
알겠어.
영상 찍고 있어. 조용히 하세요.
오?
어? 아니 어차피 안 봐.
은우야, 아 잠깐만, 세훈아. 네, 세훈이한테 꼭 보라고 전해.
어, 지금 방금 뭐예요?
지금 몇 분, 몇 분 차야, 몇 분 차야?
누구? 아, 이거.
십팔 분 사십, 아니 십팔 분, 십팔 분. 십팔 분부터 보라 해야겠다.
네. 사랑 고백 드러났어. 어떡해?
그러게. 내가 세훈이를 말 수가 없지.
별 소리 없다고?
아, 말 수가 없지.
없다고.
근데 저 새끼 남친 있지 않냐?
헤어졌어.
오.
미안하다.
괜찮아.
늘 있는 일.
뭐라고?
늘 있는 일.
늘 있는 일.
앞으로는 없을 일.
그래. 뭐.
내가 세훈이랑 이어줄까? 진짜 개잘 이어줄 수.
응.
세훈이 오토바이 타는 여자 좋아한대.
은우 오토바이는 못 타고 인라인 스케이트.
인라인은 잘 못 타.
인라인 <laughs> 탈 수 있는 게 없어.
자전거 잘 못 타.
세, 세훈이 같이 로블록스 해주는 여자가 이상형이래.
자전거는
어, 어, 이거 가능한데?
어? 이거 되는데?
나 로블록스 개고수인데. 아, 그리고 나 킥보드 탈 수 있어. 아, 그리고 그거 뭐냐? 그거 점핑 뭐라 해야 되지?
점프맨.
아니, 그거 콩콩이 탈 수 있어.
콩콩이? 그거 쉽지 않은데.
그치. 근데 그거 타봤어. 내가 무거워서 감당을 못해.
진짜 저게 뭔데 아니야?
뭐라는 거야?
뭐야? 아, 뭘 봐, 보지 마.
내 이상형은
친구를 때렸어.
아, 나 안 때렸는데.
키가 컸으면 좋겠고,
또 지우개 또 나처럼 또 던지지, 또 지우개.
키가 컸으면 좋겠다고?
키보다 작았으면 좋겠고,
또 던질 거지. 또 피하면 되지.
뭐 정반대인데?
피하지.
축구 잘했으면 좋겠고, 가오 없었으면 좋겠고, 잘생겼으면 좋겠고, 뚱뚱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적당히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고,
피하면 되지. 딱 여기서 딱 던지려고 하면은 딱 피하면 되지. 피하거나 피하거나 딱 눈, 눈 감으면 되지 그냥. 끝났지 이러면.
아니
이러고
마른 남자 안 돼.
소리.
머리 한번 털어주면 끝났지. 이러면 안 던졌지.
너 이상형 그 그런 맞니? 딱
이러면 여기서 이게 어택.
누구? 바로 응.
음, 다 맞았어.
어, 어택.
아니?
어택.
다 했어요.
오케이.
차은우.
여기 딱 때렸어.
차은우라고?
박보검.
박보검 내가
이게 딱 주... 어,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넌,
일로 와, 일로 와.
해낼 거야.
넌 연비가
Oh shit.
일로 와, 일로 와.
Oh shit.
조용하세요.
그냥 존나 그거야.
오늘 다음 시간이에요?
네?
일로 와, 일로 와,
풀이해야지.
아,
일로 와, 일로 와.
자, 칠백이십 번 다 적었어?
일로 와,
네.
예.
일로 와, 일로 와. 어.
너 계속 떠들 거야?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너무 따뜻한데?
칠백이십 번 보세요.
채율이
자, 칠백이십 번 보겠습니다.
누가 질문했을까요?
이거요.
이.
네가 하는 이제 약간 흑인 그 혐오 발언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친구 중에 많아.
칠백이십 번.
오히려 맞을 때 자꾸 우영이가 자꾸 여기 막 미용실도 아닌데 갑자기 막 머리 감아달라고 <laughs> 머리를 들이대요.
조용히 하세요.
너한테 어필하는 거야. 머리 감아달라고 감아달라고.
얘 자꾸 떠들 거야?
이거 이것도 flirting인가요, 쌤?
얘 계속 떠들면 쉬는 시간 안 줘.
Oh my gosh.
죄송합니다.
자, 총 몇 등분 했어요?
사 등분 했습니다.
십 등분.
음, 십 등분 했습니다.
자, 십 등분 했으면 한 각이 몇 도지?
한각이 삼십육 도입니다.
삼십육 도.
네, 한 내각이 세타가 삼십육 도예요.
오분의 일 파이. 오분의 일 파이.
맞아요?
오분의 일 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기역 코사인 세타, 코사인 육 세타가 있어. 자, 그러면 육 세타는 세타 하나가 삼십육이죠.
네, 맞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 더하기, 그러면 한 각이 다섯 개가 모여서 파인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라고 쓸 수 있죠?
세타. 네.
네.
맞아요? 얘 몇 사분면이야?
삼 사분면.
네, 삼 사분면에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니까 영이네요?
네.
네.
그럼 기역 맞아요?
예.
네, 맞죠?
네.
자, 니은 보겠습니다.
공서. 돈 좀 벌어서.
자, 니은 사인 마이너스 칠 세타야. 자, 얘를 음각이에요. 그럼 마이너스 사인 칠 세타고, 자, 칠 세타는 파이 플러스 이 세타. 얘 몇 사분면이지?
삼.
삼 사분면이죠. 그쵸? 그죠?
예.
여기 P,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해서 각 하나 있고 여기 또 하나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얘 피 팔. 파이 한 바퀴 돌고 여기 하면 이 사분면, 아니 삼 사분면. 그럼 얘가 삼 사분면이고 사인 이 세타.
사인 이 세타. 같아요.
니은 맞죠?
예.
자, 디귿. 자, 코사인 구 세타는 코사인 구 세타는 코사인
사인 세타랑 같아요.
파이 플러스 몇 세타야?
네? 그 왜 그렇게 알아요?
사 세타예요? 이렇게 하던지 또는 코사인 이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해도 되죠?
아.
네.
네? 그럼 이걸로 할게. 얘 몇 사분면이야? 사 사분면이지, 그치?
당연히 사사분면이죠.
사 사분면이니까 코사인 세타인가요?
예.
그럼 디귿 틀렸네?
맞습니다.
예.
사인 세타가 아니라 코사인 세타예요. 자, 그 다음에 리을 탄젠트 육 세타 분의 일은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분의 일인 거죠?
예.
맞아요? 몇 사분면이야?
맞습니다.
삼, 사, 오,
삼, 이, 삼, 사면이요.
네, 삼 사분면이고 저기 뭐지? 홀수야 짝수야?
짝수.
짝수입니다.
짝수니까 역수 안 되죠? 그럼 얘는 얼사탕포.
네.
그럼 탄젠트 세타분의 일이지 탄젠트 세타가 아니다.
세타분의 일.
리을 틀렸네요. 그럼 기역하고
니은만 맞습니다.
예.
니은. 저 아직 쉬라고 안 했습니다.
저도 압니다. 풀 적고 있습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풀 적고 있습니다.
예. 뭐야, 여기 왜 아무도 없어 이거?
몰라서.
세연아, 만약, 세연아, 만약 너가 영상을 여기까지 보고 있다면.
둘이 더해서 구십 도면 일이라고 했잖아.